삼 번 완료. 그다음 택시 정류장 완료했고 역, 역 안에 안 봤다. 역이라고 하는데 비슷한가요? 제가 봤을 땐 모티브만 가져온 것 같습니다.
は、えーと、みつはちゃんが作ってた丸台、台を使います。
아,
これサンプルです。
도착스. 이게 주차장인데 주차장 꽉 찼네요. 개방, 무료 개방 주차장인데 어, 히다 찍먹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 근처에 있는 주차장이라서 좋아요. 지금 현재 위치 역 근처라고 돼 있잖아요. 어, 저기고 화장실도 있네요. 이제 히다시 미술관. 미술관, 히다시 미술관도 거기서 본 것 같은데 히다역부터 가봅시다. 주차장 이름은 요거입니다. 와카마, 와카미야 파킹. 여기 있다. 미술관. 날씨의 아이가 아니라 너의 이름은 에서 미술관을 들어갔었죠. 얘네들이 조사하려고 미술관을 잠깐 보고 미술관 나왔다. 여기도 조그만 동네입니다. 찍먹하기 괜찮은 동네. 보통 타카야마랑 묶어서 오는데 가까워서. 미술관. 요거는 근데 피아노 동상. 아니, 오늘 날씨는 흐린 편이라서 그렇게 덥지 않다는 거. 해만 없으면은 그렇게 안 더워요. 그지? 아마 요 미술관이 맞는 것 같습니다. 구글 맵에 기미노나와 검색하면은 관련된 게 몇 개 떠요. 다 뜨진 않는데. 오, 오늘 경치 보소. 히다 시민 문화 아, 닫혔어요. 휴가, 휴관이고 미술관 close, close, close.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close입니다. 히다시 미술관 여기 있었죠. 휴관, 휴관, 휴관. 시민 전시전을 위해서 구월 이십사일까지 휴관. 역 쪽으로 바로 가봅시다. 안에는 딱히 뭐 보이진 않습니다. 성지가 대충 어, 미술관하고 그 다음에 역하고 그 다음 간식 먹던 곳 곳입니다. 호, 히다 후루카와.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죠. 성지 내용이 이쪽으로. 여기 또 사실 굉장히 낡은 동네라고 해야 될까요? 심심한 동네라고 해야 되나요? 주택가 위주의 조용한 관광버스도 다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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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올라갔다 내려가 볼까? 어, 다 까, 어, 거미줄. 무섭다, 무서워. 저쪽에 있고요, 저쪽. 저거.
관광 안내소한테 물어봐도 되고요. 어, 택시가 없어요. 택시 놀이가 여긴데, 택시 놀이가 여긴데 택시가 없어요. 히다 후루카와역 제이알. 이건 역 아니고 이게 역이 이게 역. 딱 여기서 있었죠. 택시 기다리고 있었죠. 있습니다. 君の名はについて what your name 써있네. 써있습니다. 써있습니다. 여기 이제 역내 하고 택시 정류장, 그 다음에 코센쿄 히다시 시역 시야쿠쇼 시청 근처였네요. 저게 조사하던 데가. 그리고 요게 그 실제 영화 배경에서 살던 여자 주인공이 살던 곳입니다.
そう、ちょっと見にくいかもしれないので、合わせてみてもらった方がいいかなと思いますね。タクシー乗り場がにばん、この跨線橋がさん、図書館がよんばん、味どころ古川っていうレストランがごばん。
はい。はい。
日本語完璧です。
いや、いや。頑張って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楽しんでください。
歩道、歩道橋はあ、あれか。
うん、まっすぐ右に階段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까 이게 맞네요. 너무 거미줄이 많아서 무섭습니다. 여기 있네요. 지금 몇 시야? 못 봅니다. <laughs> 요 시간 참고해 주십시오. 삼 번 완료. 그다음 택시 정류장 완료했고 역, 역 안에 안 봤다. 역 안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저기, 여기 맞았습니다. <laughs> 이 조그만 게 여기 맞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요게 역입니다. 가봅시다. 여기가 역. 역 운영이 올 때마다 하는 건 것 같아요. 기차가. 여기 있다. <laughs> 안녕. 자, 그러면 지금 일, 이, 삼 맞췄고요. 그 다음에 요 사 번하고 오 번 갔다가 이 육 번, 육 번까지 십 분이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 번, 사, 오, 육 갔다가 칠 가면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칠 갔다가 사, 오, 육 가는 게 나아요. 왜냐면 얘가 십오 분이라는데 얘가 제일 더울 거란 말이죠. 여기서 뭐 먹고 쉬는 게 낫겠죠. 돌아올 때 그게 아니 똑같은가? 아무튼 칠부터 가겠습니다. 매우 덥습니다. 매우 더워.
여기 왔습니다. 여기 왔는데 택시를 해가 떠서 더워갖고 택시 탔는데 택시 할아버지가 응? 거기 좀 애매한데 애매한 것 같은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꽤 가깝네요. 택시로는 한 일, 이 분? 걸어서는 십오 분? 네, 좋네요. 그리고 여기서 외치는 거야. 도쿄 이케멘 단시로 다음 생은 부탁한다고 하는 게 여기입니다. 왜냐면 여주인공이 살았던 곳을 찾아와야 되기 때문에 울창합니다. 여기 빨리 갔다가 뭐야? 열두 시인가? 어, 음악 좋은데? 아, 좋다 좋아. 신사. 되게 뭐 멋진 게 많이 있네요. 의외로. 아, 이렇게 좀 고풍스럽게 철, 철봉 같은 거 생, 철봉처럼 생긴 건 처음 보네요. 또 제일 먼 곳 성지순례 끝. 이제 마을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택시도 찍었고 역도 찍었고 보도교도 찍었고 신사도 왔고 세 개 남았습니다. 의외로 빨리 찍먹 코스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뒤로 가는 게 더 예뻐요. 뒤로 내려가는 게 더 예뻐. 시골이지만 그래도 다 세모, 세모예요. 세모. 눈이 많이 내려서 그런가? 세모 지붕입니다. 눈이 이렇게 쌓이면은 쑥 떨어지게. 아, 의외로 좋은 곳이네요. 그렇게 많이 기대 안 했거든요. 히다에 성지순례가 있는 건 알지만 별거 없겠거니 했는데 신사가 잘 해놨네요. 다시 구름이 햇빛을 가려주기 때문에 흐린 날씨가 돼서 빨리 이제 고에이 모찌 먹, 먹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마을이 예쁘네요. 이 집 구조가 여기 집 있고 여기 다 이렇게 주차장 차 들어오는 곳이고, 네, 이렇게 여기 집 하나 딱 있고 집 사이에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있지도 않고 프라이버시하고 공기 좋고 밖에 논밭하고 밖에서 논, 논일하고 집에 들어와서 한잔하고 오후로 들어가서 하루를 일과를 마무리하는 곳이 그런 곳이네요. 전철 오나? 전철 올 때 찍으면 멋있긴 한데 시간이 되게 많이 없어요. 한 시간 막 이렇게 있어서 열차 제대로 못 찍었다. 한 시간에 한 대 있는 건데 음, 아쉽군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저쪽이었네요. 근데 저쪽에서는 저도 인터넷에서 본 건데 사진을 찍으려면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사람 얼굴 안 나오는 한에서 사진 찍는 거 가능하고 인터넷 업로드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히다미술관 이쪽이었습니다. 헐, 전철 찍을 수 있겠다. 어디서 오는 거야? 저쪽에서 온다. 원래 위에서 찍어야 되는데. 이정표가 다 있네요. 한글로 써져 있어. 이 조그만 도시도. 오, 이 뭐야? 물, 물, 물. 깨끗한 마을, 깨끗한 거리. 어, 여기 오니까는 또 풍경이 바뀌어졌네요. 어, 아무튼 미술관, 어, 여긴데? 어디지? 아, 저기 있다. 크다, 크다. 아, 미술관은 주차 <laughs> 렌트카 하신 분은 그냥 역에서 렌트해서 주차 여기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네요. 무료겠죠? 네, 차단기 없습니다. 무료예요. 아, 요금 있네요? 없네요? 아, 없다. 주차료기오 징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히다시 도서관. 어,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익숙한 장소. 안 하고 있나? 오늘 휴, 휴관인가? 전부 대체적으로 휴관일입니다. 음, 어쩔 수 없군요. 밖에서 볼 수밖에. 미술관 잘 해놨네요.
도서관, 도서관, 미술관이 아니라 도서관. 도서관에서 조사했으니까. 판넬은 너의 이름이 아니네. 이 층, 보통 이 층에서 하지 않았나? 이걸로 여기 미술 도서관은 마치고 다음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가깝습니다. 도서관을 등지고 앞쪽으로 한 블록, 두 블록 정도 가면 됩니다. 여기 마을도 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수로도 쭉 있고 타카야마랑 비슷하긴 하네요. 타카야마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개울까? 아, 이쪽에 이쪽. 한번 이쪽에 개울이, 개울, 제 개울 예뻐가지고 더 갈 뻔했나. 이쪽에서 이렇게 가요. 저 건너편에 큰 신사도 있는 것 같고, 조금 메인 번화가로 오니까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꿀팁은 어, 도서관에서 주차하고 역에서 보고 역에서 주차하고 역, 역 주변 다 보고 그다음 도서관에서 이동해서 도서관에 주차하고 여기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와, 관광지야, 관광지. 관광지입니다. 오미야게 네우카 잉어도 있고, 잉어 잠깐 볼까요? 여기 또 문화관인가 뭐야 여기 거리도 좋다. 잉어. 야, 엄청 큽니다, 잉어가. 성지 바로 저겁니다. 아지도코로 써있네요. 아지도코로. 근데 여기는 뭐 원래는 아, 고에이모찌 안 팔고 라면집이었는데 너의 이름은 나오고 나서 거기서 고에이모찌를 먹으니까 여기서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에고마 들어간 고에이모찌 왜 이렇게 싸? 삼백삼십 엔. 예, 나고야 성지. 원래는 라면 가게입니다. 라면 가게, 소바 가게. 일단 고에이모찌만 먹겠습니다. 음, 고에이모찌 진짜 맛있습니다. 쌀, 쌀이랑 간장, 간장 소스? 음, 그 조합 좋습니다. 여기 갖고, 역 갖고, 택시 탔고, 육교 받고, 여긴 휴관일, 써신가? 월요일, 축일 다음날 쉬는구나. 여기 못 갔고, 여기 남았네요.
고에모찌 엄청 맛있는데 처음 먹었는데 쌀, 쌀을 으깨서 만드니까 맛있어요. 쌀에다가 그 간장 소스, 된장 소스인가? 간장 소스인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드라마 나가노메이가 나왔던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건데 이쪽 중부지방의 특산품인 것 같아요. 약간 조금 누룽지처럼 바삭바삭하게 먹는 스타일도 있고 저기 집은 약간 이제 쌀 모찌모찌한 느낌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그 관광 맵에는 써있는, 써 있어서 성지순례인 줄 알았는데 영화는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영화는 안 나오는데 너의 이름 굿즈 같은 거나 그런 걸 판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이 예쁩니다. 전통 마을. 여기 소바정이라는 가게도 있거든요. 여기, 여기다. 여기 또 영화 성지라고 하는데 제가 본 적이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수타소바. 어, 칠십, 칠십 초 만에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뭐, 뭐, 멋진 곳이네요. 여기라고 하는데 비슷한가요? 제가 봤을 땐 모티브만 가져온 것 같습니다. 사쿠라모노 산칸이라고 히다씨랑 연관이 돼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영화에 안 나왔는데 관광맵에 실어놨다? 뭔가 냄새가 납니다. 여기네, 여기. 엄청 크네. 뭔가 냄새가 난대. <laughs> 어떤 굿즈를 팔고 있는지. 네, 이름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お客様控えです。
이천 엔 비쌉니다. 술.
はい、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はい。
이거를 만드는 거. 응.
は、えっと、みつはちゃんが作ってった丸台、台を使います。
아, 나로도.
これサンプルです。で、キーホルダーかブレスレットのどちらか金具をつけます。
응.
で、シルクなので、お一人せんはっぴゃくえんで、時間大体この時間です。
なるほど。음.
で、色はもうセットしてあるのでろくだいに。今はこのろく色に限ります。
아.
で、こちらは台は使いません。
음.
の台。なので、だいたいよんじゅっぷんぐらい同じお時間だと、そちらのストラップならだいたいよんじゅっぷん。
음.
お土産はこちらを皆さん買われます。
음. 음.
で、お色がに色。
음.
単色はないのかな。単色ありました、下にね。
아, なるほど。
はい。
여기는 그냥 뭐 오미야게 너의 이름은 그런 아이템 굿즈 이렇게 끈으로 만든 거 그걸 팔더라고요. 만들어서. 역으로 돌아가서 카나, 카나자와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이쪽 쭉 가면 역입니다. 주차장도 역 쪽에 있어서 여기 근처에도 주차될 데가 많아가지고 차 끌고 와도 될 것 같아요. 도, 도보 십이 분이니까 차로 한 삼 분 정도 거리겠죠? 어제도 계로온천에서 점심 못 먹고 군것질 거리 했잖아요. 카나, 카나자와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카나자와는 중도시라서 여러 가게가 많습니다. 관광지 느낌도 있지만 도시적인 느낌도 섞여 있어가지고 낮에 볼 수 있는 것들, 낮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낮에 보고 밤에도 볼 수 있는 것, 카나자와 역이라든지 그런 데는 밤에 보겠습니다. 성터라든지 light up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거리가 예쁘니까 잠깐 멈춰, 멈추 있게 되네. 그래서 오늘 히다 후루카와 너의 이름은 성지순례 완료했습니다. 미술관, 미술관이라고 보기에는 작고 도서관 빼고 다 봤습니다. 거기 버스 정류장도 있다고 하는데 거기는 없어졌다고 하는데 그 외에는 다 봤습니다. 다른 엔딩, 엔딩에서 나오던 그 산에 있는 호수라든지 그런 곳은 히다 후루카와가 아닙니다. 다른 지역이라서 그 이동하려면은 거기 또 한 한두 시간 걸립니다. 그래서 히다 후루카와는 이게 끝! 어, 여섯 군데. 그래서 성지순례 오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또 너의 이름은 다른 쪽에 갈 일이 있으면 거기서 뵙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비와호 그쪽도 참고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카나자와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나고야 에피소드 안 보시는 분들은 너의 이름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언젠가 또 너의 이름을 찍을 때 그때 뵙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だいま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